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뱀띠 중에 제일 올해 좋은 사주예요.
네네네네.
그러니까 무조건 밀고 나가고, 그 다음에 회사에 직원이 들어오고 뭘 들어도 되는 다 도움이 되는.
네.
예, 수연당 강화도령입니다.
네, 선생님 반갑습니다. 뱀띠 운세에 대해서 준비를 해왔거든요.
네.
그래서 차례대로 읊어주시기 전에 뱀띠 분들의 성향이 어떤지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
네. 뱀띠 분들은 좀 독해요.
어,
띠가 뱀띠라 독한 게 아니고, 그러니까 자기가 하자는 일에 대해서 파고 들어가는 게 있고, 근데 자포자기를 또 많이 해요.
네. 음. <laughs>
그게 성공이 못했을 때 그 실패감 때문에.
아,
그러니까는 제가 점사 볼 때 많이 용두삼이라고 해요.
네.
끝은 처음에 막 창작이 시작을 하는데 끝은 항상 흐지부지해.
네. 어, 마무리가 잘 안 되는.
그런 성향이 있어요, 뱀띠 분들이. 예, 그렇죠.
자, 먼저 성인이 된 걸 축하합니다.
네.
20세 되시는 우리 신사생분들부터 부탁드릴게요.
신사생.
네.
이제 올해 20살이죠.
네.
네. 대학에 가신 분도 있고, 재수하시는 분도 있고, 합격하신 분들 빼고, 합격하신 분들은 빼고, 재수하신 분들이 올해 잘못하면은 한 번 더 할 수가 있어요.
네. 음.
삼수.
어이구.
네, 신사생 분들이. 그래갖고 이분들에 대해서는 조금 만약에 부모님들이나 아니면은 뭐 형님들이나 누나들이나 언니들이나 좀 신경을 써야 돼.
네. 어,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돼. 아까도 얘기했듯이 지금 많이 지쳐 있어.
그렇죠.
19살 때는 막 내가 무조건 어디 대학교 갈 거야 했었는데 지금은 많이 그렇게 꺾여 있어. 아, 그냥 대학교 가지 말까? 군대 나갈까? 그래갖고 부모님이나 누나, 형, 언니, 누나들이 옆에서 좀 용기를 줘야 돼.
네.
아니면, 예, 안 그러면은 여기서 꼬꾸라지는 수가 있어.
북돋워줘야 되겠네요. 아이고.
충분히 할 수 있어, 너는. 그렇게 좀 도닥도닥 거려주면서 그렇게 넘어가는 한 해가 돼야 돼요.
네. 자, 다음은 32세 기사생이요.
기사생분들 이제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네.
근데 이분들은 오래돼서 직장을 옮기려고 하는 분들은, 예, 여름 수전으로 옮기셔야 돼.
네. 여름에.
예, 여자분이건 남자분이건 직장을 옮기시는 분들은 초에, 그러니까는 분기로 나누잖아요.
예.
그러면 1분기, 2분기가 있잖아요.
네네.
2분기 안으로 직장을 옮기셔야 돼.
음. 음.
예, 그래야지 뭔가가 좀 풀리고, 만약에 3분기, 4분기가 넘어가면 그 해를 넘어가서 직장을 옮기던지 그렇게 해야 돼요.
네.
정사생분들, 이분들 되게 안 좋아. 그러니까는 뭐 뱀띠들이 뭐 삼재라고 하는데 그 중에서도 지금 정사생분들이 올해 되게 안 좋아.
네.
사업하시는 분은 사업하시는 대로 안 좋고, 회사 다니는 사람은 회사 다니는 대로 안 좋고, 그 다음 결혼하신 분들도 부부끼리 좀 안 좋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로 안 좋아요.
네. 아이고, 아이고.
그러니까 안 좋은 얘기만 해서 그런데 빚도 올해는 좀 많이 질 수도 있어, 사업하시는 분들은.
<laughs>
그래서 뭘 신중히 해야 돼요.
네네.
사업을 늘릴 때나 아니면은 사업에 저기를 할 때 무조건 신중하게.
네.
웬만하면은 사업을 안 늘리는 것도 좋고.
아싸리.
예.
유지만 해라는 거.
그쵸.
네.
문서도 그래. 재산도 안 늘리는 게 좋아요. 예. 올해는 무조건 조용히 넘어가는 해로 그냥 넘어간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정사생.
우리 정사생분들이 그래도 조금 안 좋지만 이거 하나는 그래도 괜찮다라는 게 있을까요?
예. 정사생분들이 올해 만약에 지금 나이가 있으시니까 이제 애기들일 거예요, 아마.
네. 네네.
예. 애기들이 올해 이 또래 정사생분들의 자식복이 많아요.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뭐 어리니까 이 친구가 뭐가 되고 뭐가 되고 아직까지 잡히진 않지만, 이 정사생분들이 자녀를 가시는 분들은 자녀한테 올해는 좀 신경을 쓰시면 자녀들이 그게 효도예요.
아, 네.
예.
소소한 행복이 올 수 있는, 예를 들어서 뭐 100점을 맞았다든지, 그런 것들.
그쵸. 아, 그럼요. 학교에서 상장을 받아왔다든지.
그렇죠.
예.
반장이 됐다든지.
<laughs>
<laughs> 56세 되셨죠? 을사생입니다.
을사생분들 아까도 뭐 대충 얘기했던 삼재 낀 거는 맞고, 특히 정사생, 을사생분들은, 정사생은 금전에서 안 좋다고 쳤으면 을사생분들은 건강이 안 좋아요.
네. 네. 아이고.
예. 건강이 안 좋다 보니까는 특히 여자보다 남자분들, 예. 이제부터 양기가 빠질 때야.
나이가.
양기가 빠질 때예요. 그리고 외로움이 많고, 어디 기댈 데가 없고, 그렇게 해서 많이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많이 힘든 시기예요.
그렇죠. 고독할 시기죠.
그러니까 만약에 남자분들, 그러니까 부인분들이 이걸 보신다면 좀 토닥여 줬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그러면 마지막입니다, 선생님.
네.
68세 되시죠? 계사생분들입니다.
네, 계사생분들, 이분들은 뭐 일곱 수도 아니니까, 근데 삼재인데도 참 그래도 제일 좋은 수예요.
네. 뱀띠 분들 중에.
예, 이분들이 계사생 중에서 올해 문서를 잡거나 아니면 사업 확장을 하려고 그러는 분들은 그냥 밀고 나가는 게 좋아요.
네. 네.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뱀띠 중에 제일 올해 좋은 사주예요.
네네네네.
그러니까 무조건 밀고 나가고, 그 다음에 회사에 직원이 들어오고 뭘 들어도 되는데 다 도움이 되는 수야.
네. 너무 좋네요.
이분들은 삼재 막을 필요도 없는 수야. 예. 그렇기 때문에 계사생분들은 뭔가 생각하고 있는 일이 있거나 아니면 계획한 일이 있으면 무조건 올해는 밀고 나가시는 게 좋아요.
네. 사실적으로 판단을 하기에는 본인의 생년월일이 정확하게 필요하기 때문에, 그럼요.
그럼요.
오른쪽 상단에 선생님 전화번호 확인해 주시고 지금 바로 전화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